이게 대체 왜 이렇게 가려운 거야? 매트리스를 바꿔야 하나? 땀이 많아져서 그런가?
밤마다 어김없이 찾아오는 가려움에 잠을 설치던 박도현님은 그렇게 혼잣말을 반복하며 새벽 2시 무렵이면 늘 등을 벅벅 긁고 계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의료원 종양내과에서 45년간 암 환자 진료에만 전념해온 김정현입니다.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치료하며 한 가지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암은 결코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언제나 그 전에 작지만 분명한 몸의 신호를 보냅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습니다. 침대 매트리스가 오래돼서 그런가, 피부가 건조해서 그런가 싶어 보습제를 바르고 시트도 몇 번이나 갈아보셨죠. 하지만 그 가려움은 점점 깊어지고 자리를 옮겨가며 이상하게도 늘 같은 시간 새벽 2, 3시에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등 가운데를 긁던 손끝에 느껴진 미묘한 불편감에 병원을 찾은 그날 믿기 어려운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췌장암 초기였습니다. 그저 가려운 줄만 알았어요. 이렇게 무서운 병이 저한테 있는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박도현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이유 없이 몸 어딘가가 가렵지는 않으신가요? 피부는 멀쩡한데 속이 긁히는 듯한 느낌, 계속되는 밤중 가려움, 아무리 연고를 발라도 나아지지 않는 간지러움이 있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몸이 마지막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순한 가려움인지 반드시 병원을 가야 할 가려움인지를 정확히 구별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놓치기 쉬운 건강의 단서들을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60세 이상 시니어분들께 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혹시 지금 팔다리나 등, 머리, 가슴, 은밀한 부위, 손발 끝이 가렵다면 꼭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가려움은 단순한 증상이 아닙니다. 암의 첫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만난 수많은 환자분들처럼 그때 진작 알았더라면 하고 후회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권남호님은 72세, 은퇴 후 주말 농장을 가꾸며 소소한 즐거움을 누리며 살고 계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 새벽이면 자꾸 종아리가 가려워서 잠에서 깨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모기나 벌레 때문이라 여겨 파스도 붙여보고 연고도 발라봤지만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더구나 이상하게도 종아리 앞쪽, 바로 정강이 위에서만 계속 가려움이 반복됐고 밤이 되면 유독 심해졌습니다. 손으로 긁어도 긁어도 시원한 느낌이 들지 않아 가끔은 긁느라 피부가 벗겨지기도 했습니다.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혈액순환이 안 되나 보네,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던 나모님. 하지만 가려움은 점점 깊어졌고 수면도 방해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동네 병원을 찾은 그는 의사의 권유로 피검사를 받고 CT 촬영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진단 결과는 림프종이었습니다. 림프종은 혈액암의 일종으로 림프계에 생기는 악성 종양입니다. 많은 환자들이 처음에는 통증도 없고 혹도 없어서 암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합니다. 오직 가려움만이 유일한 초기 증상인 경우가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다리 부위의 가려움, 그 중에서도 종아리 앞쪽처럼 말초 신경이 몰린 부위에 나타나는 가려움은 림프계 이상을 암시하는 대표적인 신호 중 하나입니다. 의학적으로는 림프종 세포들이 인터루킨이나 시토카인 같은 염증 유발 물질을 분비하며 이 물질들이 혈액을 타고 온몸으로 퍼지게 됩니다. 특히 말초 신경이 분포한 다리 쪽으로 이동하면서 신경 말단을 자극해 가려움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이 가려움은 일반적인 알레르기와 달리 피부 표면보다 피부 안쪽 더 깊은 부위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외부 약물에 거의 반응하지 않습니다. 권나모님처럼 이 증상을 장기간 참고 지내다 병이 한창 진행된 후에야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림프종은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이 상당히 높지만 초기를 지나면 빠르게 다른 림프절로 전이되기 때문에 가려움이라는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나모님은 지금 항암 치료를 잘 받고 계시며 정기적으로 병원 검진도 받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 가려움이 제 생명을 살린 거더라고요. 나모님의 말처럼 그저 흔한 가려움이 아닌 특정 부위, 일정 시간대, 보통 약으로도 낫지 않는 가려움이 지속된다면 반드시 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강효숙님은 올해 70세로 손주를 돌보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계셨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등 한가운데가 계속 가렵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가려워서 효자손을 항상 손이 닿는 곳에 두었고 잘 때도 무의식적으로 등을 긁느라 파자마가 자주 벗겨질 정도였습니다. 처음에는 침대 매트리스 때문인가 싶어 새 걸로 바꾸기도 했고 샤워할 때는 각질 제거를 꼼꼼히 해보기도 했지만 등 가운데 동전 크기만한 지점은 계속 가려웠습니다.
더욱 이상했던 것은 그 가려움이 피부에 아무런 이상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계속된다는 점이었습니다. 발진도 없고 벌레 물린 자국도 없었습니다. 결국 효숙님은 피부과를 찾았고 그곳에서 의사는 이상이 보이지 않는다며 내과 정밀검진을 권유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췌장에 2cm짜리 종양이 발견된 것이었습니다. 췌장, 즉 췌장은 위장 뒤편 깊숙한 곳에 위치해 있고 증상이 나타나기 어려운 기관입니다. 하지만 인체 신경체계의 놀라운 연결성 때문에 췌장에 문제가 생기면 의외의 부위인 등에서 먼저 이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췌장의 머리 부분에 종양이 생기면 담즙 배출이 막히면서 혈액을 통해 등 부위의 감각신경을 자극하게 됩니다. 효숙님이 말한 등 한가운데의 가려움은 단순한 불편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연관통이라고 불리는 현상으로 장기에서 발생한 이상이 전혀 다른 신체 부위의 통증이나 감각으로 전달되는 현상입니다. 췌장과 등 부위는 같은 흉추 신경에서 감각 신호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췌장에 종양이 생기면 등이 가려운 듯한 느낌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게다가 최근 연구에서는 췌장암 세포가 분비하는 신경 펩타이드라는 화학 물질이 척추신경을 자극해 등 부위의 특정한 지점만 가려운 현상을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이 때문에 췌장암 환자 중 일부는 암이 상당히 진행되기 전까지는 통증 대신 등 가운데 국소적인 가려움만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강효숙 님도 그냥 등 긁는 게 습관이 돼서 그런가 했죠. 그런데 결과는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라고 회상하셨습니다. 다행히도 조기에 발견한 덕분에 수술과 치료를 무사히 마치고 지금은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이처럼 몸의 뒤쪽, 특히 손이 닿지 않는 등 가운데의 깊은 가려움은 절대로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됩니다. 단순히 가려워서 긁는 것이 아니라 몸속 장기에서 보내는 내밀한 경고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박자영님은 73세, 조용한 시골 마을에서 혼자 지내며 아침마다 마을 산책을 즐기시는 분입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귀 뒤쪽, 정확히는 오른쪽 머리카락이 시작되는 지점 근처가 자꾸 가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샴푸를 새로 바꾼 게 원인인가 싶어 다시 쓰던 제품으로 바꾸고 두피에 좋은 오일도 발라봤지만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가려움은 매일 비슷한 시간대에 반복되었고 특히 저녁이 되면 더 심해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피부에는 발진도 없고 붉은 기운도 없었습니다. 뾰루지도 나지 않았고 머리를 긁어도 각질이 떨어지지도 않았습니다.
마치 머리 안쪽에서 긁히는 듯한 묘한 느낌이었습니다. 지인들은 나이 들어서 그렇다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자영님은 계속되는 가려움에 결국 병원을 찾았습니다. 피부에는 아무 이상이 없다는 판정을 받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혈액 검사를 받았고 이어진 정밀 검사에서 급성 백혈병 초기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백혈병이라고 하면 입에서 피가 나거나 멍이 잘 드는 증상만 떠올리지만 실제로는 두피 가려움이 가장 먼저 나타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특히 백혈병 환자 중 일부는 이 가려움 외에 어떤 외형적인 증상도 없어 조기 진단이 더욱 어렵습니다. 의학적으로 백혈병이 진행되면 비정상적인 백혈구가 급증하면서 여러 면역계 물질들이 체내에 퍼지게 됩니다. 이 중에는 인터루킨, 종양괴사 인자, 프로스타글란딘 같은 염증 유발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고 이들이 감각이 예민한 두피 신경을 자극하면서 깊은 가려움을 일으키게 됩니다. 또한 최근 연구에서는 백혈병 세포가 마스트 세포를 자극하는 화학 신호를 분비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마스트 세포는 가려움 반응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면역세포로 주로 피부에 분포되어 있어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문제는 이 가려움이 일반적인 히스타민성 가려움과는 다르게 작용하기 때문에 시중에 파는 가려움 완화제나 보습제로는 전혀 듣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박자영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냥 머리 감는 게 달라졌나?
피부가 예민해졌나 싶었는데 설마 백혈병일 줄은 몰랐죠.
주변에 말도 못하고 혼자 끙끙 앓았던 시간이 너무 아깝네요. 자영님의 사례처럼 특정 부위의 깊은 가려움, 오랜 기간 지속되며 약에 반응하지 않는 가려움, 피부 상태는 멀쩡한데 계속되는 이상한 느낌은 단순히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특히 60세 이상 시니어 분들께서는 두피의 미세한 변화에도 더욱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머리카락이 자주 빠진다거나 귀 뒤나 목덜미, 정수리 등 국소적인 부위에서 반복적으로 가려움이 발생한다면 피검사를 포함한 정밀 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문화자님은 69세, 5년 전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 뒤로 혼자 생활하고 계신 분입니다. 평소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셨던 만큼 매일 산책을 하시고 식사도 정갈하게 챙겨 드셨습니다. 그런 문화자님에게 어느 날 이상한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오른쪽 가슴 아래쪽이 간질간질하고 묘하게 가려운 느낌이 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브래지어에 와이어가 눌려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고 와이어 없는 제품으로 바꿔보기도 하고 가슴을 감싸는 내의도 다른 걸 써봤습니다.
하지만 가려움은 점점 더 자주 그리고 밤마다 강해졌습니다. 피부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발진도 없고 긁은 자국도 없고 색깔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이상했던 것은 겉보기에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안쪽에서 뭔가가 긁히는 듯한 감각이 계속되는 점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 부위의 피부가 살짝 두꺼워지고 마치 오렌지 껍질처럼 오돌토돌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결국 용기를 내어 병원을 찾았고 그곳에서 받은 진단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염증성 유방암이었습니다. 염증성 유방암은 일반적인 유방암과는 다른 형태로 진행됩니다. 혹이 만져지지 않는 경우가 많고 대신 피부 표면에 미세한 변화와 함께 가려움, 열감, 붓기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흔합니다. 특히 염증성 유방암의 초기 증상은 많은 환자들이 단순한 피부 트러블이나 속옷의 압박 때문이라고 생각해 넘기기 쉽습니다. 문화자님의 경우처럼 가슴 아래쪽이 부드럽게 긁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피부가 점점 오렌지 껍질처럼 바뀌는 것은 매우 특징적인 신호입니다. 이는 암세포가 림프관을 막아 피부에 염증 반응을 유도하기 때문입니다. 림프관이 막히면 해당 부위에 체액이 고이면서 부종과 함께 감각신경이 자극받아 가려움이 생깁니다. 더욱이 이 부위는 신체에서도 민감한 감각신경이 분포한 곳이기 때문에 작은 자극에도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그 결과 실제로 피부에는 보이지 않는 변화가 있어도 속에서 자극이 시작되며 가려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이런 증상이 단순한 호르몬 변화나 노화로 오해되기 쉽다는 점입니다. 문화자님은 나이도 있고 폐경 후니까 호르몬 문제겠지 싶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심각한 병일 줄은 정말 몰랐죠. 지금 생각하면 그 가려움이 제 몸이 보낸 신호였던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염증성 유방암은 진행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의심되는 증상이 있다면 하루라도 빨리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60세 이상 여성분들 중에서 가슴 주변이 이유 없이 가렵고 보습제를 발라도 나아지지 않으며 특정 부위의 피부 질감이 미세하게 달라지는 경험을 하셨다면 반드시 유방 초음파 검사를 받아보시기를 권장합니다. 남성분들도 주의해야 합니다. 남성 유방암은 드물지만 진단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남성 유방암 환자의 약 40%가 가슴 부위에 지속적인 가려움을 초기에 경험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따라서 남녀 모두에게 이 증상은 결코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되는 신호입니다. 오재무님은 74세, 퇴직 후 매일 아침 동네 도서관에서 신문을 읽으며 조용한 노후를 보내고 계신 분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항문 주위가 자꾸 가렵고 따가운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치질인 줄 알고 약국에서 좌약도 써보고 식이섬유도 늘려가며 식단을 조절했지만 증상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밤이 되면 더욱 심해져서 누워 있다가도 다시 일어나 세면대에 앉아야 할 정도였습니다. 속된 말로 민망해서 누구에게 말도 못했죠. 노인이라 그렇다, 혈자리 막힌 거라 생각했어요. 그렇게 말씀하셨던 재무님은 결국 견디지 못하고 대장항문외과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내시경을 포함한 정밀검진 끝에 받은 진단은 항문암 초기였습니다. 항문암은 흔한 질환은 아니지만 고령층에서는 조기 진단이 특히 어려운 암 중 하나입니다. 대부분의 환자가 오재무님처럼 단순 치질이나 피부병 정도로 착각하고 병원 방문을 미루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특히 가려움, 따가움, 타는 듯한 느낌이 반복되면서도 뚜렷한 통증이나 출혈이 없을 경우 더욱 간과되기 쉽습니다. 의학적으로 항문 주위에 암세포가 자라기 시작하면 해당 부위의 신경과 혈관을 미세하게 압박하면서 국소적인 신경 자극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 자극은 단순한 통증보다는 깊은 불편감, 간질간질함, 가려움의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밤이 되면 체온이 올라가면서 이 증상이 더욱 도드라지게 되죠. 또한 여성분들의 경우 비슷한 증상이 외음부암의 초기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부인과 학회에 따르면 폐경기 이후 여성의 외음부암 환자 중 약 60%가 초기 증상으로 지속적인 가려움을 호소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68세 김문자님도 그런 사례 중 하나였습니다. 그녀는 왼쪽 외음부에만 지속적이고 미세한 간지러움을 느꼈고 처음에는 폐경기 호르몬 변화로 인한 피부 건조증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연고를 발라도 좌욕을 해도 낫지 않는 그 이상한 느낌에 결국 산부인과를 찾았고 정밀 조직검사 끝에 전암성 병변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은밀한 부위의 가려움은 대부분 주변 사람에게 말하기도 어렵고 쉽게 넘겨버리기 쉬운 증상입니다. 하지만 의외로 심각한 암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60세 이상 시니어 분들은 연고를 발라도 나아지지 않는다, 밤이 되면 더 심해진다, 항상 같은 부위만 가렵다는 특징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게다가 또 하나 주의해야 할 부위가 있습니다. 바로 손과 발끝입니다. 70세 윤재호님은 손바닥 끝이 간질간질하고 저릿한 느낌까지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피부가 건조한 줄 알고 핸드크림을 바르며 넘겼지만 이 가려움과 감각 이상은 결국 폐암 말기 진단으로 이어졌습니다.
폐암, 위암, 대장암이 말초신경계에 영향을 주기 시작하면 손발 끝에 가려움, 저림, 저림 등의 이상 감각이 먼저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암세포에서 분비되는 독성 물질들이 혈액을 타고 퍼지면서 신경 말단을 손상시키기 때문입니다. 이런 증상은 의학적으로 종양성 말초신경병증이라 불리며 말 그대로 암이 신경을 망가뜨리며 발생하는 감각 증상입니다. 정리하면 항문이나 생식기, 손발끝처럼 민감하거나 외부에 잘 드러나지 않는 부위에서 발생하는 지속적 가려움, 특히 특정 부위만 반복되는 느낌은 결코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되는 신호입니다. 혹시라도 지금 이런 증상을 겪고 계시다면 나이 탓이겠지, 잠깐이겠지라며 넘기지 마시고 의료진의 도움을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6분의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다. 그들은 모두 단순한 가려움으로 시작해 병원을 찾았고 그 결정이 결국 자신의 생명을 살리는 길이 되었습니다. 종아리의 가려움으로 림프종을 알게 된 권남호님, 등 한가운데 긁힌 이유로 췌장암을 진단받은 강효숙님, 귀 뒤 머리 가려움이 백혈병의 신호였던 박자영님, 유방 옆 간지러움으로 염증성 유방암을 알게 된 문화자님, 민망했던 부위의 가려움과 손끝 간질거림으로 항문암과 폐암을 발견한 오재문님과 윤재호님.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냥 가려운 줄 알았다. 나이 들면 다 그런 줄 알았다. 그런데 아니었다. 우리는 종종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나이 탓, 계절 탓, 체질 탓이라며 무심히 지나칩니다. 하지만 그 무심함 속에서 황금 같은 조기 진단의 기회가 흘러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가려움이라는 증상은 너무 흔해서 쉽게 간과되지만 어떤 경우에는 아주 드물고 중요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첫째, 3주 이상 지속되는 가려움이 있다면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같은 부위에서 반복되는 가려움은 더욱 그렇습니다. 둘째, 보습제나 가려움 완화 크림을 발라도 전혀 나아지지 않는 가려움은 일반적인 피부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셋째, 밤이나 새벽에 유독 심해지는 가려움은 신경계 자극에 의한 것일 수 있으며 이는 일부 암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넷째, 피부는 멀쩡한데 안쪽에서 긁히는 듯한 느낌이 든다면 이는 피부 표면이 아닌 내부 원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섯째, 가족력이나 과거 병력이 있는 분들은 가려움조차 더 예민하게 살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증상들을 혼자 판단하고 넘기지 않는 것입니다. 스스로 판단하기 어려운 이상 증상은 전문가의 시선을 통해 점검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병원에 가는 것이 두렵고 번거롭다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 단 한 번의 진료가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대부분의 암이 초기에 발견될 경우 치료 성공률이 80% 이상에 이른다고 발표했습니다. 반면 늦게 발견되면 그 수치는 급격히 떨어집니다. 지금 여러분이 느끼고 계신 그 가려움이 어쩌면 조기 발견의 유일한 단서일지도 모릅니다. 혹시 모르니까 가봐야겠다는 마음으로 병원을 찾는 것이 그럴 줄 알았는데 왜 진작 안 갔을까 하고 후회하는 것보다 100번은 낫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누군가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존재이고 여러분 자신의 건강은 지금 이 순간부터 지켜내셔야 할 귀중한 자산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암은 절대로 예고 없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몸은 항상 먼저 경고를 보냅니다. 그리고 그 경고는 때로 아주 작고 아주 사소한 가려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그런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건강한 내일을 선택할 수 있는 첫걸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 작은 클릭 하나가 여러분뿐만 아니라 소중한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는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주변의 가족, 친구, 지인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함께 건강을 지키고 안타까운 일이 생기지 않도록 서로의 삶을 지켜주는 따뜻한 나눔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과 활기찬 하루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